안녕하세요. 사업 도우미 사도입니다. 사업 도우미인데 오늘 할 컨텐츠는 변리사 수험생을 위한 그 또 오지랖이죠. 하지 마라 컨텐츠 두 번째. 저도 한 이맘때쯤에 이제 공부를 스파트를 올린 것 같은데, 저는 한 시작은 한 팔, 구월 달에 이제 일 차 시험을 들어갔거든요. 그랬는데 사실은 한 십이월? 일월? 십이월 말, 어, 이쯤 되면은 대충 이제, 어, 누가 붙을지 누가 안 붙을지 대충 판가름이 나는 시기입니다. 이게 사실 슬프게도. 그러니까 팔월, 구월부터 이제 해가지고 공부를 쭉 해왔는데 한 일월? 시험이 이월이거든요. 한 십이월 말부터 일월까지 하면은 요쯤부터는 사실 유지예요, 유지. 어. 이때까지 이제 공부를 어느 정도 완성시켰냐, 어느 정도 이제 컨디션 조절을 하냐, 어, 이거 싸움일 겁니다. 음. 제가 오늘 준비해온 컨텐츠는 우리 변리사 수험생들 중에서 이거 하지 마라 라는 컨텐츠 두 번째입니다. 저번 시간 잠깐 복습해 보면 저번에 제가 어, 정리노트 만들지 말라 그랬죠. 정리노트 만들지 말아야 될 이유는 내가 아는 거를 집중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아는 것에 계속 집중을 하는 식이 되니까 정리노트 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대신에 그럼 뭐 한다? 오답노트를 만들어라. 오답노트를 만들어야 내가 모르는 거, 모르는 거를 자꾸 써서 제거할 수가 있어요. 그죠? 이게 뭐다? 결국에는 메타인지. 메타인지를 올리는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 할 것도 꽤나 중요한 얘기인데 뭐냐면 연구. 연구하지 말아요. 연구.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공부를 하다 보면은 내가 자꾸 더 많이 알게 되고, 그러면 아는 만큼 보여요. 아는 만큼 보이다 보면은 의문이 생기면서 어, 이제, 어, 이게 아닌 예외에 집중하거든요.
그러니까 연구를 하면 안 돼요. 이게 제가 왜 이 변리사 시험 때 연구를 하면 안 되는지 세 가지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요거, 요거 듣고도 이제 내가 공부 습관이 아 이렇구나 하면서 바뀌면 좋겠는데 안 바뀌는 사람은 어쩔 수 없어요. 그럼 제가 단언코 말합니다. 장수합니다. 장수. 이 시험보다 짧게 치고 빠져야 돼요. 짧아봤자 이게 한 바퀴가 이 년이거든요. 짧게 치고 빠져야 돼요. 연구하면 안 돼요. 연구하면 뭐다? 장수로 가는 길이다. 첫 번째는 이거 여러분 지금 하고 계신 게 시험이에요. 이거 잊으면 안 돼요. 이게 시험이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험은 답이 있어요. 답이 있고 문제를 내는 거예요. 그럼 이제 답이 없는 건 뭐라고 하냐, 우리가 답이 없는 거를 우리가 그거를 연구하는 거예요. 그럼 이건 누가 하냐? 이거는 교수님들이 하는 거예요. 법대 교수님, 뭐 지식재산 관련된 교수님 있죠? 학계 교수님들이 하고 이제 석사, 박사 계신 분들, 그리고 이제 업계 뭐, 뭐 전문직이라든지 이런 종사자들, 이런 분들이 논문을 써서 답을 찾아가는 게 연구예요. 근데 우리는 뭐다? 변리사 시험이에요. 답이 있다고요. 제가 조금 더 직접적인 예를 드리면 우리 민사소송법 있죠? 민사소송법 가면은 이제 이 차 시험 때 음, 이제 학설 이러면서 쓰는데 이제 보통 뭐 통설 있고 다수설 있고 소수설 있잖아요. 일로 가요. 가요, 가요. 보통 이제 이시용 교수님 거가 많이 이쪽으로 가는데 일로 가요. 일단 고해요. 일단 고. 그럼 소수설은 언제 하느냐? 그냥 참고로 알아두고요. 나중에 시험지 뭐 귀퉁이나 한 줄 참고. 참고로 쓰-, 그때 그냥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정도만 알면 되지. 이거를 막, 어, 소수설 막, 어, 이건 난 논리가 맞는데 막 이러면서 열로 끌고 가면 안 돼요. 소수설에 의한 어떤 막 판례 이러면서 막 가면은 이게 위험해요. 상당히 리스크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위험한 거 하지 말자고요. 응? 통설, 다수설 대부분 다 아니 아니야. 그냥 다 이쪽으로 가야 돼요. 이쪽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두 번째는 이게 상대평가인 시험이에요. 이거 알아야 돼요. 이 시험이 그냥 절대평가가 아닙니다. 상대평가입니다. 여러분 그, 그 합격 합격선이라고 해야 되나? 커트라인? 커트라인 이런 거 있죠? 커트라인이 있다는 말은 뭐예요? 그 라인 밑으로는 안 돼요. 그 라인 위에서 채운다는 거예요. 몇 명? 이백 명. 그쵸? 이거 줄 세우기라니까요. 줄 세우기예요. 그럼 줄 세우기면 뭐다? 남들 하는 만큼 가야 하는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일 등 하는 시험이 아니에요, 이게. 이게 튀는 시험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 등이나 백구십구 등, 심지어 문 닫는 이백 등까지도 다 같아요. 뭐다? 합격이란 이름으로 같아요. 나머지는 뭐다? 불합격. 그냥 이것뿐이에요. <clears throat> 이거 두 개만 남는 시험이라 합격은 남들 하는 만큼 가야 돼요. 우수한 사람을 뽑는 시험이 아니에요. 커트라인을 넘기는 사람을 뽑는 시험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소수서를 막 써가지고 어떻게 해서 영웅이 되려고 그러면 안 돼요. 영웅이 되려고 그러면 안 돼요. 어. 세 번째, 저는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연구를 하잖아요. 그러면 잡생각이 많아져요. 하면 할수록 많아져요. 어? 잡생각이 하면 많아져. 이게 사람이 아는 만큼 보이거든요. 근데 자꾸 자꾸 알면요, 어, 그렇지 않을까 저렇지 않을까 하면서 막 뭔가 막, 음, 좀 능동적으로 좀 비판도 하고, 그렇지 않은 굉장히 예외적인 판례도 뒤지고 나만 알고 있는 것 같고 막 이래요. 그래서 온갖 잡생각이 막 다 들어요. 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냉정히 말해서 시험이고, 어찌 보면 이제 이 논리에 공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따라가야 돼요, 그냥. 어. 사실 그래서 그 우리 수험 기간 동안에 있는 판례들 있죠? 그런 거 실제로, 실제로 우리가 진짜 판례를 접하면은 이 사실관계가 굉장히 복잡한 경우가 많아요. 굉장히 case by case가 많아요. 우리가 사람 사는 세상이라 굉장히 사실관계가 많은데, 그 중에서 굉장히 단편적인 거를 떼가지고, 응? 그 중에 대부분의 사안에 맞는 거를 시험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어 아닌데 하면서 공부를 딥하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의 당락의 결정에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예. 반대예요. 오히려 연구를 하고 잡생각이 많아지고 하다 보면 오히려 시험에서 멀어져요. 뭐 한다? 이거 잘못하면 장수할 수가 있어요. 짧고 치게 빠지는 시험이어야 돼요. 여러분이 수험 기간 동안에 이런 하나하나의 사실관계들을 다 알 수가 없고 알 필요도 없어요.
할 필요도 없어요. 예. 특히 상표 같은 경우에 분쟁이 많죠. 상표 같은 경우에 분쟁이 많은데 그 사실관계 하나하나 다 따질 필요 없단 말이에요. 대부분이 나오는, 대부분이 식별력이 없는, 대부분이 유사 판단을 하는 그 정도 수준만 알아도 돼요. 너무 깊이 매몰되면 잡생각이 많아집니다. 예. 자, 아셨죠? 정리할게요. 일 번, 이거 시험이다. 답이 있는 시험이다. 이 번, 이거 상대평가다. 상대평가예요. 이거 영웅이 되려고 하면 안 돼요. 튀면 안 돼요. 세 번째, 이거 잡생각을 없애야 돼요. 이거 미니멀리즘하게 가야 되거든요. 단순하게 시험 보는 게 맞아요. 수험생 때 사실 필요한 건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게 무엇을 공부를 하냐. 응? 보통 보면 이런 거 많이 고민해요. 뭐 공부하지? 아, 어떤 사, 어떤 강사들 쫓아다녀야 되지 하는데, 무엇을 공부하냐라고 하기보다는 질문이, 질문을 바꿔서 무엇을 덜 쓰냐. 의 시험, 이, 이 싸움일 수 있어요. 이게 사람이 이 이 년 동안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암기를 하고도 남아요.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건 다 암기하고 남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무엇에 더 집중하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남들 하는 만큼만 잘 써도 되고요. 학원에서 주는 것만 다 소화해도 충분해요. 그래서 좀 아이러니하게 수험생 때는 좀 수동적으로, 좀 수동적으로 가야 돼요. 약간 좀 무비, 무비판적일 수도 있어요. 있는 그대로 그냥 암기한다든지, 있는 그대로 그냥 일단 쓰고 본다든지. 합격하고 나서, 합격하고 나서 우리가 실제 이제 일하면서 업무랑 접목을 하면서 하나하나 고민하고 비판하고 하는 것처럼 이때는 능동적으로 대하면 돼요. 예. 그러니까 연구를 한다는 게 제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시기가 안 맞는다는 거예요. 시기가. 수험생 때는 있는 그대로 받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고, 우리 변리사 수험생 분 중에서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이월 달에 시험 보잖아요. 이때 이제 합격하시는 분들이 나올 텐데 이 차 시험 볼 때 제 컨텐츠가 혹시나 좀 공부 방법을 잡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And her gold is not in her. She's a